붐바디 붐붐 붐바디 붐파붐 붐바디 붐파붐 따단 따단 따단. 정글에는 누가 누가 살까요? 쿵쿵 고릴라가 살지요. 쿵 쿵쿵 누르 쿵쿵 고릴라가 둠둠둠. 그래, 이렇게 붐바디 붐붐 부리부기부 붐바디 붐붐 부기우기부 붐바디 붐바디 뱀이 날는 쓱쓱쓱 붐바디 붐붐 붐바디 붐붐.
거기 이렇게 올려줘, 내려.
아, 재밌나봐. 되게 재밌어. 야호 해. 호호. 태경아, 후아. 따닥따닥따닥. 내려온다, 내려온다. 발 조심. 태경 발 잡아줘. 그래서 신발이 너무 크네. 또 올라갈 거야?
우와, 잘 올라간대 이제?
우와! 우와! 여기 신발이 크다, 신발이 커. 우와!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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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신발이 커.
세경이 진짜 잘하네, 혼자도 이제.
여기 올 거야? 변덕쟁이. 변덕쟁이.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우후.